한 병실 안에서 문명 게임을 하고 있던 소년, 결국 지병으로 인해 죽어버리게 되는데 이게 웬걸 눈을 떠보니 그곳은 알 수 없는 숲속.
あれ、空気がうまいや。
게다가 웬 은발의 소녀가 소년에게 다가오는데 놀랍게도 그녀는 바로 게임할 때 가장 좋아해서 자주 사용했었던 영웅 캐릭터였는데 실제로 만나게 되다니.
我が王よ。
심지어 주인공을 주인으로 생각하는 데다 랭킹 일 위 플레이어였다는 사실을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え、なんで？
하지만 소녀 역시 이 장소가 어딘지 주인공과 마찬가지로 모르고 있었고 느끼기로는 플레이했던 게임의 세계와 비슷한 것 같다라는 말을 하지만 정확하지는 않은 상황.
知らない世界。
다시 한번 게임에서 했던 것처럼 새로운 문명을 여기서 개척하기로 두 사람은 결심합니다.
僕たちの国を作ろう。
그런데 소년의 게임 스타일은 악성향이고 숨어서 문명을 개척하는 데 특화되어 있는 데다가 주변을 둘러봐도 뭐 아무것도 없어 보이니 처음 해야 할 것이 자연스레 정해졌는데 그것은 바로 주변 지형 정찰.
おお、
근데 자신의 발로 뛰면 다리 아프니까 이 세계에 오고 생긴 게임 관련 능력으로 정찰병을 소환해 보는데
キモいな。
キモいですね。
이래서 악성향은 키우면 안 돼. 그래도 하는 행동은 정말 귀엽기 그지없는 게 보다 보면 또 정이 든다고. 정말 이 세상이 게임과 비슷하다면 초반에 극도로 조심해야 하는 게 은발소녀는 시간이 지나야 강해지는 후반 캐리형 성장 영웅이라서 초반이 아주 치명적인 약점인데 강력한 적이나 마수와 마주치지 않기 위해 우리의 귀염둥이 정찰병의 역할이 더더욱 중요해진 상황. 마침 그때 정찰병의 시야 공유로 알 수 없는 집단의 무리가 눈에 잡힙니다. 언뜻 보기에 다크엘프 같으니까 이 세계가 판타지 세계인 건 확실해졌고 이제 천천히 숨어서 관찰해 나가며 상황을 파악해보려 했지만 이런 잣됐다. 바로 발각되어 버리네요. 주인공이 마주친 다크엘프들은 이 세계에서 박해를 받는 종족이라 중심지역에서 쫓겨나 세계를 멸망시키는 존재가 봉인되어 있어 불모지가 되었다는 전설이 있는 이 금지된 숲 지역으로 도망쳐오게 된 것이었고 일행들이 먹을 게 없어 굶어 죽어가던 상황이라 뭔가 식량을 찾기 위해 주변을 탐색하다 주인공을 우연히 마주친 거였는데
まずいことになった。
그들의 눈에는 주인공이 특이하게 보이는 데다 알 수 없는 강한 압박감까지 느끼니 초반부터 망할 뻔했는데 완전 개이득. 그렇게 대화의 주도권을 가지게 된 주인공 일행은 이 다크엘프 일행의 사정을 손쉽게 모두 알게 되고 자비를 구하는 그들에게 착한 주인공은 자신의 마나를 소비하여 아주 많은 음식을 만들어 넘겨주게 됩니다.
あげる。
그렇게 집단으로 돌아간 다크엘프 전사장은 굶어 죽어가던 많은 동족들을 구할 수 있었지만 난생 처음 보는 아주 맛있는 신비한 식량을 준 주인공이 어떤 존재인지 몰라서 일단 동족들에게는 음식의 출처를 숨기지만 장로를 속일 수는 없었으니 심상치 않은 상황인 걸 파악한 그는 다음에 교류할 때는 자신이 나서겠다며 비장하게 말합니다.
何があった？
그렇게 위기가 될 뻔했을 수 있었던 첫 번째 조우를 마친 주인공. 비록 가뜩이나 부족한 마나를 음식을 만드느라 많이 써서 소녀가 살짝 삐지긴 했지만 그것보다 더욱 중요한 사실을 이번 기회에 깨달은 주인공.
どうやら僕はコミュ障らしい。
병원에서 너무 오래 지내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생긴 일이지만 효율을 위해 다음부터는 소녀에게 모든 교류를 맡기기로 하는데, 과연 우리의 주인공은 갑작스럽게 떨어지게 된 이 세계에서 획득하게 된 문명 게임 능력을 가지고 마주치게 된 다크엘프 종족들과 큰 갈등 없이 목표했던 대로 잘 살아갈 수 있을까요? 보통 이세계 장르 작품과는 다르게 아주 독특한 문명 관련 운영 게임 능력을 가졌다는 특이한 설정이 아무래도 가장 핵심적인 매력이 될 것 같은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신작 이세계 판타지 먼치킨 작품, 지금까지 이세계 묵시록 마이노그라였습니다.
王国。せっかくなんだ、もう一度やってみよう。僕と君だけの王国を。